자, 한 장 찍겠습니다.
열 시에 아침 열 시에
그러고
스라지 스라지 프라자 백화점 있죠.
그러고
그 전에 나 거기 프라자 백화점이라고 가운데 커피숍 있잖아요.
판교기.
거기서 열 시에 봬요. 어, 그럼 열 시까지 나오시라고.
만났던 데 거기.
예? 예, 그때 만났던데 바로 거기 끌려 오시고.
뭐 호주에 와서 나중에 이게 다 아물면은 끼고 닦고만 넣어주면 되는 거 아니야. 응? 근데 그렇게 해서 그런 식으로 하는 방법이 있는가 어디 한번 물어봐.
그러니까 거기서 그러니까 신부만 받고 말씀만 받고 와서 여기 와서 저기를 할 수가 있느냐고.
그, 그렇지. 이빨이랑 거기서 다 만들고 다 해서.
아니, 이빨은 완전히 저기를 안 하는 거지.
어?
완전히 저기를 안 하는 거지, 이빨은.
아니, 위에 이빨 끼고 이빨 만들 거 아니야, 거기서.
그렇죠.
나도 그래서 한 번은 아무래도 한국에 나가야 돼. 나가서 이제 만나서 그, 그때 그 사람 소개해주면은 하여튼 가봐야지 뭐. 결론적으로 거기 가봐야 돼.
아니, 특히 오래 함께 하신 친구분이 가셔가지고
뭘 가, 가, 가져올게요, 가서. 가져올게요.
저 너무 많이 넣지 마요.
Thank you.
대량으로 팔고 거기서. 그런데.
마련해 주신 우리 그 백승희 여사님, 부군 되시는 그 요한 전경흠 씨 유월 구일 날 어, 여기 정흠 씨 친구분 또 함께 오랫동안 매주 같이 하던 여러분들 그, 어, 이런 그 슬픔도 크겠지만 본인 가족들도 힘든데 오늘 그 가족들이 그동안 그 힘든 시간 애도를 함께 해주셔서 고마운 마음에 오늘 이런 자리를 그 가족들이 마련해 주셔서 진짜 대해서 고맙고, 아, 유월 구일 날, 유월 구일 날 별세하셨으니까 오늘 이런 또 뜻깊은 자리를 마련해서 우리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런 여러 어르신들이 너무 따뜻한 마음으로 전경흠 씨를 보내주셔가지고 저로 인해 우리 애들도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어, 감사의 마음으로 진짜 애들이 와서 인사를 일일이 드려야 되는데 시간이 여의치 않아 못 왔어요.
아이고,
그러니까는 그건 양해해 주시고 하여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예, 공조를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어요.
그리고, 그리고 뭐예요? 우리 그저 감사의 뜻으로 작은 꽃 하나 준비했어요. 회장님, 아니, 그럼 제 회장님을 대리해서, 예, 우리 청산을 대리해서 전달하겠습니다. 자, 감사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어요. 예. 뭐, 말로는 다 유료가 안 되겠지만, 뭐, 어떻게 해요.
있는 그 시가 너무나 내가 가슴에 와 닿아가지고 이 자리를 위해서 한 번만 더 낭송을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부탁드려도 됩니까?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려요. 이 거절할 수가 없는 일인 것 같으네요.
부탁드립니다. 예, 예, 예.
예, 예. 그러면은 저 뭐예요? 이 뭐 이건 하기 전에요. 제가 이 쓴 글에 대해서 잠깐 부언을 좀 드릴 게 있어요. 사실 이 글을 쓴 동기는 제가 몇 년 전에 친구를 잃고 친구를 위해서 쓴 글인데, 이 글에 특별한 저 개인적으로는 의미가 있는 게, 그 가족들이 이 글이 좋아가지고 이거를 사진하고 프린트해서 그 장례관에 함께 묻었어요. 그런 의미가 있고, 또 한편으로는 이 친구가 나한테 남긴 건지는 모르는데 이 글을 고국의 문단에 발표를 해가지고 이 글로 인해서 제가 등단도 하고 상을 받았어요. 이 글이. 예. 그래서 어, 이 글 끝의 의미는 우리 그 저 요한 전경흠 선생님한테 올리냐 글 밑에는 그 의미는 그 친구한테 하니까 그거는 지금 책에서 들어주시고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이별의 꽃길, 장시용. 차다 일어나 떠나지 못하는 당신 곁에서 서성이네요. 그리도 힘이 들었었나요? 힘들고 슬플 때 함께 하지 못해서 미안합니다. 아직은 아닌데 사랑하는 가족들은 어찌하라고 혼자 멀로 먼저 앞장을 서셨나요? 당신 앞에 국화 한 송이 놓고 촛불을 밝히니 이 초가 다 여러분들 겹주시고 다시 돌아오세요. 창가에 붉은 달이 차오르고 치르륵 치르륵 빛들이 기울기 다니면 당신 온 줄 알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화창한 일기를 주시고 저희들 건강한 모습으로 또 하루를 인도해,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특별히 오늘은 우리 전경흠 형제님 하늘나라에 보내드리고 또 오늘 추모하는 의미에서 이렇게 다 같이 모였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고인의 지금까지 유적을 저희가 생각하면서 저희도 하루하루를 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귀한 삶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시며, 또 우리 미망인 우리 백여사님 노후에 어려움 없도록 늘 주님께서 동행하여 주시어서 참으로 예, 어려움이 없고 또 외로움 안 가질 수 있도록 주님 주인이 되셔서 늘 지켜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렇게 귀한 모임을 주님 감사드리며 신교의 시간 예, 주님 가, 갖도록 인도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